안녕하세요. 임시연의 여행다방입니다. 이번 여행지는 인제 자작나무 숲입니다. 이곳은 제가 올해도 한 2번 정도 소개를 한 것 같은데 이번에는 이 가을 분위기 좀 보러 왔어요. 그 코스는 예전 소개했던 코스들과 동일합니다. 아랫길 임도로 갔다가 내려올 때는 윗길로 내려오는 코스이고요. 가다가 달맞이 숲길 보고 또 가서 자작나무 숲의 가을 분위기가 어떤지 이런 풍경들을 오늘은 여러분들과 즐기기 위해서 이곳을 나왔습니다. 자, 이번 여행 저와 함께 또 즐겨주세요. 출발하겠습니다. 자작나무 숲은 뭐 화려한 그런 단풍은 아니고요. 은은하게 물드는 황갈색 이파리들이 많죠. 자, 이번 자작나무 숲도 소요시간 한 4시간 정도 예상을 하고 갑니다. 그 탐방 안내센터에서 시작해서 아랫길로 진입하고 가다 갈림길이 나오죠. 그곳에서 저는 이 달맞이 숲길 가파르게 하지만 그 길로 올라서 자작나무 숲을 보고 내려올 때는 이제 저쪽 쉽게 윗길로 내려오는 동선이에요. 이렇게 하시면 뭐 한 8km 정도 되고요. 그리고 시간은 한 4시간 정도 생각을 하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달맞이 숲길로 올라가는 삼거리에 도착했습니다. 지난번과 같이 이 달맞이 숲길을 올라가는데 보시는 경사도처럼 경사가 초반에는 상당히 심한 편이에요. 여기는 그래서 스틱이나 이런 것들을 꼭 준비해 오셔야 됩니다. 자, 이제 이 삼거리를 지나니까 좀 경사진 곳을 올라오니까 자작나무가 보이죠? 그리고 지금 보니까 햇볕이 반역광이어서 이파리는 노랗게 물이 들고 또 숲이는 하얀 자작나무 어울림이 상당히 멋집니다. 자, 이 자작나무 숲에 오실 때는 이 달맞이 숲길을 오시려면 어느 정도의 준비를 하고 오셔야 됩니다. 스틱이나 등산화 같은 걸 신으셔야 되는데 초입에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았어요. 그런데 이렇게 실상 달맞이 숲길을 들어오면 사람이 별로 없어요. 왜냐하면 경사길을 만나니까 다들 포기하고 다른 길로 가시는 것 같아요. 눈앞에 펼쳐지는 이 자작나무 숲이 정말 멋집니다. 화사하거나 화려함은 없는데 이 은은한 황갈색의 이 이파리가 굉장히 차분한 숲을 이루고 있어요. 이야, 멋지다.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인제 원대리 자작나무 숲, 우리나라에서 최대의 규모이죠. 그리고 이곳이 예전에는 다 소나무였다. 그런데 그 소나무들이 재선충에 걸려서 이제 그걸 베어내고 이렇게 자작나무 심기를 한 30년 전에 했다는데, 30년 만에 이렇게 멋진 숲이 되었고, 이 또 달맞이 숲길 이 구간은 올해 최근에 그러니까 개방을 한 거죠. 정말 멋있네요. 저도 이 가을에 꼭 와서 이 영상으로 한번 담아보고 싶었거든요. 정말 멋지네요. 빛의 각도에 따라서 정말 달리 보이니까 더 멋있는 것 같아요. 한참 올라왔어요. 이제 별바라기 숲이 이 중앙광장 메인 숲인데 아직 0.9km가 남았는데요. 지금 여기까지 올라오는 동안 그 삼거리에서 0.6km 올라왔는데 걸음이 늦어져서 시간이 자꾸 지연될 정도로 정말 멋진 숲을 보여주고 있네요. 여러분들도 가을 가기 전에 여기 자작나무 숲 한번 와보세요. 굉장히 차분하고요. 진짜 가을에 어떤 분위기가 있다면 이렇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야, 진짜 멋지다. 이 길도 제가 봄에 왔을 때 정말 이뻤는데 가을도 멋지네요. 와, 이쪽은 지금 햇볕을 너무 잘 받아가지고 숲이가 너무나 백색이에요. 야, 그리고 파란 하늘과 또 색상이 대비되니까 정말 깔끔하네요. 단풍도 좀 보이고요. 자, 이제 달맞이 숲길을 다 내려왔어요. 여기서 우측은 생태연못, 또 좌측은 포토존, 하늘 만지기 이렇게 써 있는데, 일단 좌측으로 가시면 쉼터가 있어요. 쉼터에서 잠깐 쉬시는 시간도 가져보세요. 이 자작나무 숲은 구간 구간마다 참 분위기가 다르고요. 정말 좀 다양한 것 같아요. 숲의 이런 나무와 조화들이. 자작나무가 정말 이렇게 많을까. 대단해요. 이야, 카메라를 어디를 돌려도 정말 색깔도 예쁘고 멋진 숲이네요. 야, 멋지다. 정말 멋진 조명을 밝힌 것처럼 멋지다. 여기가 중앙광장이죠? 여기를 사람들이 정상으로 생각하고 여기 다 앉아서 쉬다가 그냥 가시더라고요.
자, 내려갈 때는 동선을 또 각자 정하셔도 되는데, 그러니까 포장이 된 길로 가셔도 되고 또 산길, 여러 가지 숲길이 있으니까 선택해서 체력에 맞게 잘 내려가세요. 정말 걷기 좋은 계절에 이런 자작나무 숲을 천천히 걷는 이 속도가 정말 좋습니다. 자, 이번 이 인제의 원대리 자작나무 숲 가을 풍경 잘 보셨어요? 이곳의 가을 풍경은 정말 제가 촬영 중에 말씀드린 것처럼 굉장히 차분한 그런 빛깔인데요. 이 흰색의 나무, 그리고 또 이 황갈색으로 물드는 이파리들, 그리고 바람이 불면 막 우수수 떨어지는 이 풍경이 정말 깊은 가을임을 실감하게 합니다. 자, 이 자작나무 숲의 가을은 이런 풍경입니다. 여러분들도 이 차분한 이 원대리 자작나무 숲의 가을을 즐기기 위해서 이번 주 말까지도 좋을 것 같고요. 다음 주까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시간을 내서 한번 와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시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또 다음 여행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